안녕하십니까, 타케시야입니다. 어, 오늘 감상하실 영상은 제목에 보시는 것처럼 이쉬바 발, 이쉬바 발사 빤스런이라고 되어 있는데 삼 일 전에 플레이를 한 겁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삼일이고요. 어, 요거를 이제 네, 플레이 화면으로 넘어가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지금 미니맵 보시면은 집이 이쪽이에요. 네, 집 위치가 상당히 뭔가 이제 예능스러운데, 원래는 집이 또 어느 쪽이었지? 이 중앙에 이제 어느, 예, 다른 쪽이었어요. 그런데 어, 다들 이제 심심하니까 그냥 집 이쪽에서 하자라고 얘기를 하고 아이템들 전부 다 이쪽으로 옮겼는데, 이시바 발사 빤스런이요? 뭔 소리냐? 이거 일부러 리플레이로 안 하고 제 플레이 영상 그대로 녹화한 거거든요. 이걸 이제 보시면 어, hellspawn 폭탄이 잘못되어서 첫 번째까지는 죽였는데 나머지 하나를 컨트롤을 실패해서 입구가 완전히 박살이 나고, 네, 게임이 터지기 직전까지 가는 모습이에요. 일단 한번 감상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출발하죠. 쉬바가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차가 하나 있는데 이쪽에 떨어졌어요. 여기, 여기 뭐가 하나 있죠? 예, 여기 차. 여기에 여기 약간 여기 까만 거 보이시죠? 약간 까만 거 있어요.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저는 이제 아래쪽에 떨어진 줄 알고 슥 한번 훑어보고 보고 있으면 이제 주워올 생각이었는데 안 보이더라고요. 아이고, 넘어갔다. 저 차 밑에 깔려 있는데 저거를 이제 이따가 죽습니다. 지금은 실패했어요. 위치는 대충 어딘지 아는데, 아, 저 차 밑에 있겠구나 싶어서 일단은 보류를 했습니다. 타노스가 오고, 어, 그죠? 지금 보시면 이제 차 밑에 깔린 거 같다고 얘기가 나오죠. 예, <laughs> 그래서 진짜 차 아래를 보러 갑니다. 저는 이제 요 밑에 떨어진 줄 알았어요. 근데 없잖아요. 뭔가 이상한 것 같아서 뭐 어쨌든 나중에 차는 보러 갑니다. 다시 나갔는데 피가 갑자기 쭉 닳고 헬하운드에 뮤탈대가 와서 그냥 다시 돌아갔어요. 쉬바가 집에 하나가 있고요. 저거를 주웠기 때문에 이 쉬바라고 제목을 지었습니다. 쉬바가 말 그대로 두 개죠. <laughs> 폭탄 위치가 예, 진짜 엄청납니다.
보시는 것처럼 저는 의무병이고요. 여기서 딱 의무병 세 사람만 살아남습니다. 자, 무리튼자야 올라오고요. 신디르 나머지 두 마리째 오고, 대충 뭐 폭탄 일부러 안 터뜨리려고 빗나가서 쏜 것 같은데, hellspawn 내려오는데 이 hellspawn이 이쪽에서 내려오죠. 그래서 요거를 터칩니다. 근데 위에 보시면은 hellspawn이 바로 와요. 이걸 보고 폭탄을 박으러 나갔다가 폭탄이 겹치는 바람에 터집니다. 이렇게 터지고요. 저는 그래서 바로 뜁니다. 근데 더 웃긴 건 쉬바도 너무 늦게 쏘는 바람에 안 맞았어요. 완전 무용지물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보이시죠? 여기 약간 검은색으로 된 거. 그래서 이 차 주변에서 제가 화면을 돌립니다. 보이죠? 그래서 쉬바를 먹고, 지금 보시면은 의무병, <laughs> 이제 레이님이죠. 의무병, 의무병 둘이 나오고, 자, 제가 여기다가 쏘는, 쏠 건데, 여기 이제 hellspawn을 처리를 하기 위해서 그냥 쐈어요. 아슬아슬하게 이렇게 죽고 여기까지 죽습니다. 그리고 저글링 여기 보시면은 아까 그 폭풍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았어요. <laughs> 그래서 베넬리 이용을 해서 다 때려잡고, 예, hellspawn이 다 죽었기 때문에 이제 일 탈이 뜨겠죠. 그렇죠. 마지막은 메딕입니다. 이게 메딕이 얼마나 좋은 건데요. <laughs> 배를 버려라. <laughs> 어쨌든 이 곰탱이도 베넬리로 어그로 핑퐁 때려가면서 열심히 때려잡고, 자, 일 탈이 떴죠. 이거는 무조건 탈출입니다. 예, 샷건을 조금 여유있게 들고 나왔기 때문에 다들 <laughs> 무조건 탈출이죠. 다 오 자극제입니다. 이거는 못 들어가면은 정상이 아니죠. 그래서 그냥 쭉 돌파하면서 내려가서 탈출을 합니다.
어, 탈출을 하는데, 하는 건 하는 건데, 이게 그 여기서 이제 약간의 팁을 하나 드리자면, 자, 보세요. 이거, 이거 저글링은 신경을 쓸 만한 건 아니고요. 자, 탈출해서 이렇게 샷건을 들고 옵니다. 근데 좀비가 이 뒤에서 막 나오고 그래요. 여기서 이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이 마린이나 탱크를 공격을 해가지고 우리가 때리게 되면 이것들이 중립에서 이제 적으로 바뀐단 말이죠. 이게 가장 큰 원인이 되는 게 이 샷건의 그 범위 데미지예요. 강제 공격하는 것도 문제겠지만 아무래도 우클릭이나 그냥 예, 뭐 일반적으로 클릭을 하게 되면 공격을 안 해요. 근데 강제 공격을 사용을 한다거나 샷건을 잘못 때려서 좀비를 쐈는데 얘네가 같이 맞아버리면 공격한 걸로 취급이 돼서 적으로 바뀌어가지고 일 탈이 실패하게 돼요. 그러니까 어, 만약에 여기 있다면 뭐 파이어뱃도 마찬가지고 스플래시 데미지를 가지고 있는 뭔가 무기라거나 직업이라거나 이런 게 있거나 뭐 스킬을 쓰시게 될 때는 절대 조심해서 쓰셔야 됩니다. 이게 샷건이 잘못돼서 이 일 타를 망칠 수도 있거든요. 간혹 일 타를 나가, 나갈 때 보면은 꼭 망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 타를 좀 가급적이면 잘 안 가려고 하는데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탈출. 아, 이날 웃겼습니다. 진짜. 그리고 예, 뭐 결론 어쨌든 마지막은 메딕입니다. 의무병 하세요, 여러분. 의무병이 얼마나 좋은데요. 영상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금 보시면 이제 파일이 두 가지가 있어요. 요거하고 요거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이 두 개는 제가 조만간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이 영상도 올릴 거고요. 업로드 주기가 좀 많이 느려지네요. 예. 요거, 요거는 제가 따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